건일년입니다성열이 경찰에게 살인면 팔려졌습니다 공봉이 부활하고 노동자의 머리가 깨졌습니다. 지난달 5월 1일에는 파수적인 탄압에 못 이겨 노동자가 분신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집회 시위에 체액이 부활하고 있습니다. 시위 진압에는 특징까지 내버려 경찰들의 손에 칼자루를 쥐어주고 휘두르게끔 합니다. 이것은 폭력입니다. 금권, 언권, 공권을 모두 틀어지고 우리 같은 민족들에게 국가 폭락 북락, 폭락등락을 북락, 거듭하는 상황에서도 농민들이 지난해 쌀이 너무 많이 남아 돌아서 쌀 생산량을 줄여야 한다는 거짓으로 국산 쌀이 35만 톤이 남아 도는데 미국산 쌀을 40만 톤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660조, 2326조, 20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미국이 1980년 범주를 피바다로 만든 진짜 주범이고 여차하면전 국토를 진압할 생각으로 부산항에 행복한 패턴마음까지 배치했었습니다. 정두환은 여기 미국에다가 범주가 강척과 국도들이 덮치고 그들이 점령했다고 선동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범주가 피바다가 됐는데도 윤석열은 우리는 윤석열을 타도시키기 위해 함께 떨쳐가서야 하는 것입니다. 정도안이 죽었지만 그 후예들이 미국의 건대 노릇을 자처하고 보고 노릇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윤석열이 집권하고 나서 하고도 시지 않고 전쟁 연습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역대 정부의 최고 속도로 18조원을 드리는 미국 무기산 무기 구매, 우크라이나에 갬방 백파, 북한을 이 배송하고 있고, 미군의 갈비비 공정금을 지고 지면서 각종으로 늘어날 전쟁 비용 지출은 노동자 민중들의 세금으로 중당하고 있습니다. 노동조각사 훈련이 전쟁연습이 대체 왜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미국의 뜻대로. 오기게를탄 일본 군함이 박박도에 들어와 있습니다. 매일같이 국경, 접경 인근에서는 미군의 핵한무함과 북한 무모함과핵전항함이 들어오고 핵폭격기가 상공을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미국의 뜻대로 움직이는 윤석열은 저멀리 있는 우크라이나에 회세를 들여 무기까지 지원하면서 러시아까지 적으로 죽여 했습니다. 윤석열은 우리 들 매세의 의존하면서 민주주의를 퇴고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으로 인해 우리 민족이 힘들다하는이 악순환을 완전히 끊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감히 국민의 힘다리가 국민의 국의 힘다리가 이곳 법제의 도하의틀고 수만의 시고 태경은 우길기와 화해를 해야 한다고 주장까지 버립니다. 우길기에 화해 정책을 펼치려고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저는 윤석열이 1년 전일로 일본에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생각을 안 한다는 역대치내 마원에 또그 발언에 있는 역대치내 반원입니다. 국민들이 왜 우길기와 화해를 합니까? 잘안 들려. 잘안들린다게 우길기를 두려워는. 우리에게는 침략전쟁의 수였고 그것을 국회로 쓰고 있고 단한 번도 사죄하지 않은 일본이 버전 수입도 쓰고, 쓰고 있는 것입니다. 권력이, 권력은 팔수안에게 마련입니다. 윤석열은 여러 만행을 저지르면서 바닥을, 지지율이 바닥을 치고 온갖 욕을 먹으면서도 얼굴에 철통을 깔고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 이유는 윤석열의 뒤에 미국과 일본이 있기 때문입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5.18때개엄군은 수많은 민간인 역사를 자행했지만, 우리는 그의 반대에서 서로 질서를 지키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 어려움을 이겼습니다. 양동시장 장인분들이 그때 그날 정작 미국 농도를 몰아내고 윤석열을 받아옵시다. 함께 구원을 치면서 투쟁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역사의 충물로 쓰레기통에 처박아야 합니다. 우리는 경주의 정신을 계승해서